오늘은 알 에이틴을 베이스로 투어러 옵션을 가미하여 새롭게 출시한 알 에이틴 클래식 모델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바이크에서 크루저 장르는 높고 넓은 핸들에 낮은 시트와 big twin 엔진을 간직한 모습입니다. classic bike처럼 복고적인 외형이 특징이고요. 이것은 북미 대륙에서 처음 시작된 장르로 일본과 한국에서는 아메리칸 스타일이라고 불리고 있지만 해외에선 보통 크루저 바이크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미국 브랜드인 할리 데이비슨이나 인디언 모터사이클이 대표적인 크루저 바이크 브랜드죠. 그런데 독일 브랜드인 비엠더블유 모토라드에선 미국 브랜드로 상징되어 있는 크루저 장르에 도전장을 내민 바이크를 작년 말에 출시하게 됩니다. 바이크캐스트에서도 소개한 알 에이틴인데요. 오늘은 알 에이틴을 베이스로 투어러 옵션을 가미하여 새롭게 출시한 알 에이틴 클래식 모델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알 에이틴 클래식 모델은 모토라드 서울의 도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알 에이틴 클래식의 시동을 터뜨렸을 때 수평하게 눕혀진 일 리터 가까이 되는 실린더가 양쪽 좌우로 요동치면서 엔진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천팔백이 씨씨 비엠더블유 최고 용량의 빅복서 엔진의 위용은 바이크의 첫 시동부터 오감으로 전해오는데요. 알 에이틴 클래식의 배기음은 알 에이틴보다 더 크고 묵직하다고 느껴집니다. 다시 한번 비교해서 들어보도록 하죠. 알 에이틴과 알 에이틴 클래식 머플러의 외형을 보면 알 에이틴의 경우 알 파이브의 머플러를 오마주한 굴곡진 fishtail의 형태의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알 에이틴 클래식은 side bag 장착 등을 고려해서인지 기존의 바이크처럼 곧게 뻗은 둥근 파이프 형태인데요. 이 머플러 디자인의 차이는 배기 사운드에 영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 알 에이틴 클래식의 배기 사운드는 분명히 알 에이틴보다는 확실히 크고 묵직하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알 에이틴과 알 에이틴 클래식 두 바이크를 주행하면서 비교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Future starts right now. I made a reservation, but you never came, so I'm
최초 시동을 걸 때 좌우로 요동치던 엔진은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진동이 적어지고 복서 엔진 특유의 회전 느낌만 남습니다. 알 에이틴과 알 에이틴 클래식의 powertrain은 동일합니다. 천팔백이 씨씨 수평대향 이 기통 유공냉식 빅복서 엔진이 탑재되어 있죠. 이 엔진에서 발휘하는 힘은 최고 출력 구십일 마력에 최고 토크 삼천 알피엠에서 백오십팔 뉴턴미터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저 알피엠 영역대에서 높은 토크가 꾸준하게 분출되는 것은 알 에이틴이나 알 에이틴 클래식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저 알피엠에서도 부드럽고 여유로운 cruising을 즐길 수 있죠. 알 에이틴 클래식은 알 에이틴과 동일하게 rock, rain, roll의 세 가지 riding 모드가 제공되고 있어 다채로운 cruising 퍼포먼스와 안전한 riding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행에서는 주로 rock 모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봤는데요. 그 이유는 알 에이틴 클래식 모델은 보시는 바와 같이 windshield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바이크에 windshield가 장착되어 있으면 맞바람의 저항으로 인한 영향이 분명히 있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투어 시 다이나믹한 riding과 편안함을 동시에 체험해보기 위해 세 가지 주행 모드 중 rock 모드를 적극적으로 다루어 본 것입니다. 예상했듯이 알 에이틴 클래식의 고속주행은 windshield로 인해 맞바람을 막아줘 라이더가 upstand 포지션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고요. 반면 다이나믹한 riding에 한계를 주고 있어 뻥 뚫린 도로에서는 rock 모드로 전환하여 스로틀 개방감을 높여 가속성을 높여주는 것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주행 모드의 변경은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모드에 따라 에이에스씨라든지 엠에스알의 간섭을 다르게 하여 변화를 주고 있어 인상적이었는데요. Rock 모드 시 엠에스알의 간섭이 적었습니다. 뒷바퀴의 토크 간섭 비중을 낮춰 라이더가 적극적으로 속도를 높이는데 방해가 되지 않게 도움을 주고 있어 안전뿐만 아니라 재미를 놓치지 않게 배려해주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군요. 보시는 것처럼 알 에이틴의 앞 타이어 사이즈는 십구 인치, 그리고 알 에이틴 클래식의 앞 타이어 사이즈는 십육 인치입니다. 알 에이틴 클래식의 앞 타이어는 알 에이틴보다 이 인치 작은데요. 아시다시피 타이어의 큰 사이즈는 직진 주행에서 가속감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선회 시 차체와 노면의 사이가 멀어지기 때문에 차체를 기울이기가 부담스럽죠. 그렇기 때문에 십구 인치의 앞 타이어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알 에이틴은 직진성은 좋으나 코너나 선회 시 민첩함은 떨어졌고요. 십육 인치 front 타이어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알 에이틴 클래식은 차량 선회 시 민첩함이 좋아 안정적이고 재미가 있더군요. 우리나라 도로 지형은 직진 도로보다 차체를 기울여 코너 주행을 많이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touring 성격이 강한 알 에이틴 클래식은 알 에이틴보다 장거리 tourer로서 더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알 에이틴 클래식의 riding 포지션은 알 에이틴과 동일합니다. 알 에이틴 클래식도 mid step의 널찍한 handlebar를 알 에이틴과 동일하게 적용하고 있죠. 장거리 투어 시 라이더가 다리를 뻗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장거리 투어의 편안함에 차이가 날 수 있는데요. 알 에이틴 리뷰 때도 언급한 대로 양쪽으로 불쑥 나온 실린더가 middle step 포지션인 footpeg 바로 위에 위치하고 있어 라이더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riding을 해야 하고 기어 변속대나 뒷브레이크 조작 시 실린더의 간섭이 생길 수 있습니다. 투어를 목적으로 한 라이더는 엔진 가드에 추가로 장착 가능한 forward step 옵션 parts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footpeg의 경우 알 에이틴 클래식이 첫 선을 보인 지난 world premiere 행사 때는 알 에이틴과는 다르게 footpeg가 아닌 footboard와 gear change 레버가 시소 기어라 불리우는 heel and toe가 장착되어 있던데요. 국내 수입용은 빠져있는 것 같아 아쉽습니다. touring을 위한 목적으로 알 에이틴 클래식을 선택하신다면 발바닥을 모두 닿을 수 있는 footboard를 선택하시는 게 편할 것 같고요. 기어 change 레버도 시소 형태인 heel and toe 레버로 선택해 기어 단수를 올릴 때 실린더에 간섭 없이 좀 더 적극적이고 편안하게 변속할 수 있게 장착하여 출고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 에이틴 클래식을 주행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우선 같은 독일인 뱃속에서 나온 알 에이틴과 알 에이틴 클래식의 퍼포먼스는 전반적으로 비슷했습니다. 단 알 에이틴 클래식에서 가미된 windshield나 보조등, saddlebag 등으로 투어 시의 편의성은 좋아졌고요. 주행 성격도 변화된 타이어 사이즈와 증가된 머플러 사운드도 투어에 맞는 퍼포먼스를 제공해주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알 에이틴 클래식에는 어떤 옵션들이 추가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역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